레알 8조 스쿼드. 공격은 레알의 전설, UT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침투, 헤딩, 골결, 중거리 모든 면에서 완벽한 만능형 공격수죠. 레알의 이 선수를 빼놓을 수 없죠. 23TOTY 카림 벤제마. 골결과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아 헤더, 발리가 맛있는 선수죠. 왼쪽 미드필더는 비닐신이라 불리는 24TOTY 비니시우스. 비닐신은 빠른 발을 활용한 측면 붕괴가 가능한 윙어죠. 오른쪽도 스피드 드리블러 선수죠. 23챔스 호드리구. 빠른 속가와 부들부들한 맛있는 드리블이 장점인 선수예요. 왼쪽 수미는 양발의 패스, 중거리 일품인 선수죠. 생각보다 수비력도 좋은 DC 토니 크로스. 레알 볼란치 국밥 23챔스 페데리코 발베르데. 가성비 선수로 중거리 기가 막히고 감차, 수비도 나쁘지 않아요. 왼쪽 풀백은 커팅력 뛰어난 23챔스 페를랑 멘디. 양발에서 오는 수비적인 안정감 최고예요. 수비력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선수 CU 라파엘 바란. 빠른 속가와 높은 수비 스탯 좋아요. 그 다음 센터백은 말해 뭐해? 23챔스 안토니오 리디거. CU 바란과 마찬가지로 빠른 속가는 물론 수비력도 말할 필요가 없어요. 오른쪽 풀백은 22챔스 루카스 바스케스. 빠른 속가를 바탕으로 생각보다 좋은 수비력을 지니고 있는 가성비 선수죠. 마지막 골키퍼는 너무나도 이름 알려진 라이브 티보 쿠르투아. 급여 278조 8,100억이지만 현재 UT 호날두 가격이 3조 5천억대 최저가로 구매 가능하네요. 심지어 특성 팀컬러 로스 블랑코스, 레알마드리드 8명 팀컬러를 받을 수 있어요. 특별 영상. 저의 구독자님이 부탁해주신 금카 스쿼드. 레알 8조 8금카 스쿼드. 공격은 슈케르, 공미엔 벤제마죠. LM과 RM은 아자르와 피구, 수미엔 파레호와 에시앙, 양쪽 풀백은 알라바와 바스케스, 센터백은 바란이죠. 나머지는 리디거, 키퍼는 쿠르투아, 급여 260에 8조 4천억. 완벽한 레알 8금카 스쿼드 완성. 급여 270은카 스쿼드를 추천드려요.